같은 평수대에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럼 가격 차이가 왜 난지를 분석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앞으로 얘들의 추이를 봤을 때에 얘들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 조금 더 들고 가야겠구나, 그런 게 또 기준이 또 잡힌단 말이에요. 지피 한번 봅시다. 아까 현대아파트하고 올라가는 폭이 틀리죠? 한번 쭉 올라가. 그러면서 이제 다시 보합으로 갔다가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좀 느낌이 어때요? 내가 만약에 이걸 구입을 했다 그러면은 앞으로 보합으로 갈 것 같아요? 아니면 몇백만 원씩이라도 좀 올라갈 것 같아요? 매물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내놓지만 거래도 계속 되고 있어. 매수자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구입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올라갈 힘이 있는 아파트네. 다른 아파트 한번 볼까? 오 단지 한번 볼까요? 구월달 기점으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새죠. 그러면 매물들은 얼마 정도 받으려고 하는 거지? 한번 볼게요. 백사 동하고 백오 동이 동향으로 이렇게 바라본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물건은 남향이죠. 백칠 동에 팔 층이 올수리 해가지고 삼억이 이렇게 받는다 그러면, 자, 백이 동이 여기는 수리가 안 됐네. 십구 층이네. 우리보다 층수가 더 좋네. 이억 칠천오백. 그러면은 우리는 이억 칠천오백보다 못 올리는 거예요. 가격적에서 일단 경쟁력이 안 돼. 백칠 동에 수리 안 되는 게 십이 층이 이억 칠천. 아, 기준이 좀 뭔가 좀 잡히려고 한다. 자, 백이 동에 팔 층이 이억 칠천 수리 안 되는 게. 그럼 이억 칠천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신건에서 이틀 뒤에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면 한번 유찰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까? 아까 십이 층 이억 칠천에 내가 그걸 산다 그러면은 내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뭐가 있어요? 집 상태를 볼 수가 있죠. 내가 잔금 치르면 이 사람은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관리비 정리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취득세하고 중개수수료 주는 거하고 이런 거는 일반 물건도 다 똑같아. 그러니까 일반 물건하고 내하고 틀린 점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경매로 이 물건을 받는다 그러면은 여기에 명도 비용하고 미납 관리비가 들어가는 거예요. 내부를 못 봤으니까 그것도 같이 추가를 해야 돼요. 하여튼 우리는 내부를 못 보기 때문에 수리 비용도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단기 매도했을 때에 그 가격에 맞춰가지고. 그러면은 못해도 일반 매물에서 사는 가격에서 한 돈 천만에서 천오백 정도는 빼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억 칠천에 내가 팔 수 있다라고 이제 본조사 해가지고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거만큼은 빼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팔아가지고 양도세 오십 퍼센트 정도 낸다 그러면은 얼마 정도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내가 입찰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러면은 유찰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래도 돈 천만 원 정도는 남길 생각으로 하고 들어가야지. 그러면은 한번 유찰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얼마 정도의 내가 입찰가를 선정할 것인지.
이억 사천에 들어갈 것 같았으면 처음부터 그냥 신건에 적었겠지. 예. 자, 다음 물건. 서구 둔산동 십삼 층 중에 십삼 층 탑층이에요. 여기는 백일 제곱미터예요. 백일 제곱미터면은 팔십사 제곱미터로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서른일곱 평이나 여덟 평이나 아홉 평쯤에 들어가는 평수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권리관계는 이상 없고 지은지는 구십삼 년도에 지었어요. 오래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자, 어때요? 그러니까 청사 있고 서구청, 시청 있고 법원 있고 고등학교 이렇게 둘러싸 있고 교통편 바로 시청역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상권도 보면은 잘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인프라도 괜찮을 것 같고 교통도 괜찮고 학군도 괜찮은 학군이 이렇게 잡혀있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지표 한번 볼까? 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힘이 좋죠? 쭉쭉쭉 올라가죠? 매물도 이렇게 나오지만 거래도 되게 많이 됐죠. 예, 최근까지도. 감정가가 육억이었잖아요. 최근에 거래됐던 것도 팔억 선에서 이렇게 거래가 됐단 말이에요. 내가 구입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면은 조금 더 힘을 받고 올라갈 것 같아요? 최소 보합 아니면은 치고 올라가는 물건이에요. 최근에도 거래가 됐잖아요. 일월 달에. 매물을 한번 볼게요. 백삼 동에 칠 층이 사실을 포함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수리를 했는 게 팔억 칠천, 백이 동에 십이 층이 사십 포함해가지고 올수리 해가지고 구억, 올수리 해가지고 십삼 층 탑층이 구억. 여러분들은 그냥 수리 안 하고 팔억에 내놓으실 거예요? 올수리 해가지고 팔억 오천에 팔억 육천에 이런 선에서 내놓을 거예요. 이런 거는 올수리 해야 되는 거예요. 또 다시 이 물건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육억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적은 것 같아요. 갑자기 저렴하게 보이죠? 이게 사람들이라는 게 참 이게. 그러면은 나는 지금 이틀 뒤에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거는 그러면 신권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단 여러분들. <laughs> 여기 모여있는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적이야, 다 적. 이렇게 제가 이제 보는 거예요. 감정가에서 사천, 오천 정도 차익 나는 것도 있었지만 이런 물건들이 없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조사 하기 전에 가조사 할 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담아 놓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권에서 내가 여기서 칠억 오천 뭐 이런 식으로 던진다고 해도, 그러면은 내가 팔억 오천에만 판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내가 이 교육사업을 하고부터 낙찰률이 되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냥 혼자서 숨어가지고 이렇게 낙찰할 때가 제일 승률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런 걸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가조사 해가지고 본조사 이렇게 들어간다면 느낌이 와요. 아, 이 물건은 내가 사는 사람 있을 때 빨리 팔고 나올 물건인 건지, 아니면 세를 놓고 그래도 한 이 년 정도는 더 들고 갈 물건인 건지. 그러니까 그 목련 같은 경우에는 저 같으면 저는 세를 놓습니다. 사람들마다 다 입장이 틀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내 양도세 내고 여기서 칠천에서 팔천 정도 내 남기겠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목련 아파트는 판다 그러면 바로 팔릴 물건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시세 조사를 해가지고 급매 물건이 나왔어. 뭐 칠억 팔천짜리가 내가 찾아봤는 물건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한 칠억 오천 정도 해가지고 떨어졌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급매 사야지.
급매를 잡아야 돼요. 다 봤잖아요. 거기는 앞으로 좀 더 더 힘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안 잡아. 왜 안 잡죠?
머리가 딸려서.
머니가 딸려가지고. 그러면 입찰 자체는 못하는 거지. 못 잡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의 목표 자체가 경매로 내가 큰 부가 늘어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저 역시도 경매를 이렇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 고수가 돼야지 이런 생각은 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경매로 내가 큰 부자가 돼야지라는 생각은 절대 안 했습니다. 경매를 잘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시세조사가 잘 됐다는 거예요. 시세조사가 안 되면은 경매 자체는 입찰가 자체가 안 나와요. 내 스스로 조사했는데 내가 믿지를 못한다는 거는 입찰가도 불안하다는 거예요. 입찰가가 불안하면은 내가 힘을 약하게 해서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받고 나서도 고통이거든. 그러면은 힘을 약하게 한다는 거는 패찰의 확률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계속 패찰만 하고 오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 청약률하고 그리고 낙찰률하고 이런 걸 다 보면서 그 지역에 대한 거를 계속 지켜봤단 말이에요. 아, 여기는 힘이 있는 지역이네. 아, 여기는 힘이 약한 지역이네. 청약률도 되게 미비하고 낙찰률도 되게 약한 지역이네. 그러면 앞으로는 여기는 좀 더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라도 떨어질 수 있는 지역이네. 어, 요 낙찰률이 왜 이렇게 올라가지? 청약률은 여기 왜 이렇게 높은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앞으로 내가 이 물건을 구입을 하더라도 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네. 이런 걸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들어갔는데 요즘은 사이트 자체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것만 봐도 이 크게 이 지역을 보면서 지역 지역별로 또 보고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확신을 잡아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경매를 잘한다는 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분양권도 잘하게 되고 일반 물건들도 잘 취급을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경매로만 성공해야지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 버린다 그러면은 심지어 내가 급매 물건까지도 내가 만들어 놨는데 내가 알고 있는 급매 물건인데도 그걸 계약을 안 하고 또 물건을 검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자산의 부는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속도가 느려지는 거예요. 그게 의외로 저 같은 경우에도 임대사업자 내놨는 거 좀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그런 물건들은 경매로 받는 비율보다 일반 물건으로 가지고 있는 물건이 더 많아요. 그런 물건은 경쟁자가 많아. 그런 물건을 내가 조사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또 급매 물건이 나오거든요. 그걸 놓치지 않는다고요. 그래야지 속도가 빨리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마인드나 그 목표가 내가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벌어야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경매로 해가지고 내가 성공해야지라는 그 마음이 들어가면은 속도가 틀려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꼭 한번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야 됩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데에서는 청약도 내 자산을 불려주는 종목 중에 하나고, 일반 물건들 중에서도 이게 급매 물건을 잡아가지고 좀 장기적으로 차익을 일억, 이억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물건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까 국화 같은 경우에는 작년 초만 해도 육억대에서 거래되는데 지금은 십일억에 이렇게 거래가 되잖아요. 그럼 그때 샀으면 됐네. 근데 그때 경매 물건이 안 나왔으면 또 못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을 내가 조사를 하다 보면은 내 물건을 이렇게 조사하다가 주위에 있는 아파트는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경매 물건이 굳이 아니더라도 이 물건도 내가 지금 사놔야겠네라는 그 확신만 들어간다면 사야 된다고. 근데 이걸 알면서도 못한다고. 본인 스스로가 막 실드 치는 게 있어. 나는 경매로 부자 돼야지. 이게 계속 깔리는 거예요. 이러면 여러분들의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확신이 드는 그 지역에는 잡을 줄 아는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저번에 어떤 교육생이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 대표님, 지금부터 법인을 만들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자산을 불려야 됩니까? 종잣돈을 불려야 됩니까? 라고 본인 스스로가 먼저 점검이 돼야 돼요. 종잣돈을 만약에 불리고 나간다고 하면은 법인이 안 맞아요. 저도 지금 법인을 이렇게 쓰고 있지만 물건 하나를 이렇게 받잖아요. 은행에서 대출을 내려고 그러면은 법인이 돼가지고 대출을 잘 안 해줍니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법인으로 물건을 받았다 그러면은 언제 설립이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주민번호가 있게 있는 것처럼 태어나면 주민번호가 생성이 된단 말이에요. 몇 년도에 며칠에 태어나고 그 뒷자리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법인도 설립이 되는 태어나는 그 순간에 법인 번호가 생겨요. 그런 것처럼 얘가 지금 태어났잖아요. 칠억에 받았어. 잘 받은 것 같아. 물건은 좋은데 근데 법인 자산을 보니까 천만 원짜리야. 어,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은 천만 원. 근데 오억을 빌려주려고 그래요. 대출을 해주는 여러분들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 들겠어요? 사업자는요, 일 년에 몇천 개씩 생깁니다. 근데 거기에서 일 년에 사라지는 사업자는 몇백 개씩 사라져요. 이렇게 만들어졌다가 사라지는 법인이 그렇게 많은데 그러면 우리 그 오억 빌려줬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법인 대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자산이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저 돈 많은데요? 어. 그러면은 건강보험료 내는 거 얼마 정도 내는지 떼오세요. 동사무소 가가지고 선생님이 부동산으로 재산세 냈던 거, 그 소득 생겼는 거 그거 떼가지고 가져와 보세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떼가지고 주면은 오, 진짜 자산 규모가 좀 되시는가 봐요. 건강보험료 보니까 소득이 좀 있는가 봐요. 부동산 재산세 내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대표님이 이쪽에 내 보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저희가 대출을 내줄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럼 제가 뭐 이 회사에 내가 보증 쓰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법인 사업자 번호하고 주소하고 다 적고 대표자 누구누구 계속 적는 거예요. 앉아가지고 대출 직원이 와가지고 커피를 한 계속 줘요. 어, 힘들죠 하면서. <laughs> 그래서 팁인데 법인을 만들면 꼭 그 명판을 한 개 만들어야 돼요. 그럼 그것만 툭툭툭툭툭 누르고 대출 내주는 담당자가 그럼 찍는 거에서 난 밑에다가 대표자 이름하고 도장만 이제 찍으면 돼요. 어, 그게 하나 팁입니다. 팁. 어쨌든 대표자의 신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대출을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하면서 내가 경제적인 여건을 불려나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걸 회사를 다니면서 십 년 넘게 그 짓을 하고 있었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자마자 바로 했는 게 법인 설립이었는 거예요. 이제는 내 몸집이 되니까 회사 월급이 아니라도 월세도 꾸준히 들어오는 것도 있고 매년 사고팔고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법인으로 받는 것도 대출 나가는데 어려워요. 예. 어렵다니까. 그래도 처음에는 더 어렵겠죠. 그 당시에 이 점 구 퍼센트 대출 썼을 때 저는 사 점 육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래도 대출 낼래요 라고 하는 은행이 있으면 그래도 고맙게 해가지고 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은 법인 설립입니다. 법인 설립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절세의 효과는 법인이 최고니까. 그리고 개인을 또 쉬면 안 돼. 한시적인 일 가구 이 주택을 항상 유지하면서 개인의 자산도 불리면서 그걸 또 법인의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법인을 만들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에 법인을 만든다 그러면은 받고 나서 벌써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물건을 받을 때마다 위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출이 진짜 안 나온다는 생각으로 비축하는 것도 있거든요. 자, 또 질문 있으세요? 자, 수고했습니다.